예, 이번에는 적금 쪼개기랑 어, 예금 풍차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요. 잠시만요. 네, 그래서 먼저 이제 적금 쪼개기 장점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적금 쪼개기 장점 어떤 것들이 있냐면요. 한번 설명 한번 해드-, 해드리도록 할게요. 보통 우리 적금 들을 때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 나 한 달에 백만 원씩 저축할 수 있으니까 그냥 한 달에 백만 원짜리 적금 통장 만들어 주세요라고 은행 가서 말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 정말 위험한 행동입니다. 왜냐하면은 어, 적금을 만들고 나면은 반드시 사람은 해지하고 싶은 욕구가 있어요. 예. 적금을 만들었다가 삼 년 안에 해지할 확률이 오십 퍼센트입니다. 사람은. 그러니까 내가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는 거예요. 삼 년도 보유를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적금을 들 때는 짧게 짧게 유지하는 게 좋아요. 일 년 단위 아니면 육 개월 단위로 가는 게 좋고, 금리 인상기에는 이렇게 짧게 가는 게 좋은데, 이제 금리가 하락하는 시기에는 아깝잖아요. 앞으로 금리가 떨어질 게 뻔한데 길게 저축하는 게 좋거든요. 저, 적금을 막 오 년, 칠 년짜리 들어두면은 되게 고수익을 낼 수 있어요. 옛날 이천칠 년, 이천팔 년만 해도 적금 이자가 월 연 팔 퍼센트였었단 말이죠. 그러면 연 팔 퍼센트짜리 적금을 일 년, 일 년 단위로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음 해 되면 다 사라지는 거 아니에요. 이런 거 오 년, 십 년짜리로 길게 가야 은행이 손해고 저는 이득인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런 걸 만들어야 되는데, 문제는 이거를 월 백만 원씩 넣겠다라고 했을 때 내가 과연 이걸 보유할 수 있을까? 만기까지 가져갈 수 있을까? 의심이 된다는 거죠. 보통 예금 같은 경우는 만기까지 보유해야지만 약속된 이자를 주고 도중에 해지하면은 원금에 아주 미세한 이자만 줍니다. 거의 이자가 없다라고 봐야 돼요. 원금만 돌려받는 형식이에요. 그래서 만기까지 가지 못할 바에야 아예 다른 데 넣는 게 낫다 이런 건데, 어, 그래서 가장 실수하면 안 되는 거, 요런 거, 그쵸? 월 백만 원짜리 요것들을 하지 말자 요거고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제가 지금 보여준 것처럼 하세요. 요렇게. 예. 월 십만 원짜리, 십만 원짜리, 십만 원짜리 네 개 하시고요. 그리고 월 이십만 원짜리 세 개를 만들어 보세요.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예. 내가 적금을 깨야 되는데 보통 이런 경우인 거죠. 예를 들어서 이게 한 이천만 원 정도 모였다. 이천만 원이 다 필요한 게 아니에요. 오백만 원밖에 안 필요한 거예요. 근데 내가 오백만 원 쓰자고 예금 이천만 원짜리 깨면 어떻게 되겠어요? 속쓰려 죽죠. 나머지 천오백만 원에 대한 이자를 못 받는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자잘하게 쪼개는 겁니다. 쪼개는 거예요. 적금을 쪼개서 딱 해봤더니 어? 이천만 원? 그러면 나는 요거 이십만 원짜리 한 두 개만 해지하면 되겠다. 그럼 두 개만 해지하세요. 그럼 나머지 어떻게 되겠어요? 두 개만 해지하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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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섯 개 통장은 살잖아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만기까지 이자를 다 받을 수 있잖아요. 두 개만 날리면 되니까. 그쵸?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적금 쪼개기입니다. 예.
예, 이렇게 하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또 궁금한 거, 예, 어, 뭐 있을까요? 적금 쪼개기 한 다음에 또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냥 사람 심리가 적금 통장을 보면 이러면 안 돼요. 뿌듯해야 돼. 이걸 보자마자 와, 내가 돈을 이렇게 모았구나. 앞으로 저축을 열심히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좋은데 어떤 생각을 하냐면 <laughs> 어, 야, 백만 원 모였네. 아, 백만 원 가지고 뭐 하지? 어, 삼백만 원이 모였네. 오천만 원이 모-, 아, 오백만 원이 모였네. 그래서 막 이러면서 사람이 생각을 하게 돼요. 어, 백만 원이네? 동남아 여행을 갔다 올까? 어, 삼백만 원이네? 안 그래도 이번에 좀 가방 하나 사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질러볼까? 어, 천만 원이네? 중고차 사러 가야 되겠다. 어, 이천만 원이네? 자동차 사러 가야 되겠다. 새 차 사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사람들 마음이 돈을 보면은 소비, 쓰고 싶은 대로 생각이 가기 마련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이러면 안 되고 본인이 쓰고 싶은 데보다는 모을 수 있게 해야 돼요. 그래서 저만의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뭐냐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통장마다 이름을 지으세요. 통장마다 요거는 뭐냐면은 여행 통장. 예. 어, 글씨가 너무 안 예쁘다. 그쵸? 여행 통장 이렇게 해서, 예, 더 진하게 하는 건 없네요. 예. 여행 통장, 나 여행 통장으로 할 거다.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 예. 아니면 자, 그럼 요거는 뭐로 할까요? 여기 여행 통장이고 요거는 어, 자동차 통장. 이런 식으로 나 이 돈 모으면 만기 되면 차 살 거야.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뭐 있어요? 또 이런 거 있어야겠죠. 전세자금 통장. 나 이번에 돈 모아서 드디어 월세 한번 탈출해 볼 거야. 전세자금 통장 할 거야. 이런 것도 있을 거고, 월 십만 원 정도면 요것도 좋아요. 나중에 소득공제 받으시려면. 청약통장. 예. 나 청약통장이 예금 금리가 꽤 높은 편입니다. 일 년 이상 지나면요. 그렇기 때문에 청약통장을 해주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이런 거 있죠. 나 자녀가 있다. 좀 가족이 있으신 분들도 이러면 자녀 대학 통장. 나중에 우리의 대학 보내줘야지. 이런 식으로 하는 통장인데 이거 해지할 수 있겠어요? 자녀 대학 통장을? 어, 자녀 대학 여기로 할게요. 자녀, 자녀 대학 통장. 예. 아무리 내가 소비하고 싶다가 어? 오백만 원이나 모였네? 자동차 하나 살까? 이러다가 어, 나중에 내가 우리의 대학 보낼 통장인데 이거 왠지 통장을 깨면은 자녀 대학을 못 보낼 것 같아. 뭐 막상 그러진 않겠지만, 그쵸? 그러기 때문에 통장마다 네이밍을 붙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적금 쪼개기를 더 수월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요렇게 하면 되고요. 적금 쪼개기 하는 방법이 있었는데, 그러면 하나만 제가 더 샘플로 알려드릴게요. 어, 이런 경우가 있다 칩시다. 예를 들어서 어, 그래도 나 그래도 이거 다 깨기 싫은데 그냥 만기를 가져가면서 돈을 잠깐 쓰는 방법은 없을까요? 라고 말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기 하나 크게 알려드릴게요. 뭐가 있냐면요. 예금 담보대출이라고 있어요. 예. 예금 담보대출이라고 있는데, 어, 이 예금 담보대출을 하시면 내가 들어있는 예금을 담보로 돈을 뺄 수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한 이천만 원이 있다. 근데 그 중에 천만 원만 잠깐 써야 되겠다. 그러면 이 예금 담보대출 이자를 내면은 어쨌든 내가 만기 때는 대출은 다 사라지고 남은 돈을 나한테 주잖아요. 그런데 어쨌든 나는 만기가 유지가 됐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내 적금이 적금 만기 이자가 어, 사 퍼센트였다. 그리고 예금 담보대출 이자도 어, 이자가 이자가 사 퍼센트였다. 예, 이렇게 된다 쳤을 때 저는 뭐예요? 예금 만기가 예금 만기가 오 년 만기였다. 근데 예금 담보대출은 내가 언제 했었냐면은 일 년만 대출을 했다. 그럼 뭐예요? 어떻게 되겠어요? 나는 오 년치 이자를 수령하고 나서 뭐 하면 돼요? 일 년치 이자만 지급을 하면 돼요. 그럼 뭐냐면 사 년치 이자를 살릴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예금담보대출의 매력이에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게 가장 저렴하죠. 왜냐하면 대출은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대출은 담보대출이 가장 저렴해요. 주택담보대출, 전세보증금 담보대출, 연금담보대출, 예금담보대출. 담보라는 대출은요, 상당히 이자가 저렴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은행이 나한테 돈을 빌려줘도 떼일 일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신용대출, 신용이 들어가면 비쌉니다. 왜? 은행이 돈이 떼일 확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통장 쪼개기를 하라. 그리고 이렇게 예금담보대출을 활용해서 최대한 적금을 중도 해지하는 일은 없도록 해라. 이게 이번에 예, 교훈입니다. 그래서 적금 쪼개기를 좀 잘 하셔가지고 목돈을 좀 잘 마련하시길 바라겠습니다.